안녕하세요. 지완스픽 지완입니다. 어, 헤어, 스킨, 네일 이 세 가지 모든 여성들이 가장 관, 관심이 있는 분야가 아닐까요? 오늘 여러분들 어, 뷰티, 헤어, 스킨, 네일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이 영상 끝까지 다 보시면 야, 나 꿀팁 하나 얻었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지완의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좀 꼭 부탁드릴게요. 여성이라면은 헤어, 스킨, 그 다음에 네일이죠. 네일. 정말 우리가 이 세 가지 가장 관심 있지 않으세요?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어, 제가 정말 십 년 이상, 짧게는 뭐 한, 어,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쓴 이 제품들, 어, 물론 정말 많은 뷰티 유튜버들 계시고 좋은 제품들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정말 괜찮다고 하는 아이템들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스킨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제일 걱정되세요? 어, 제가 여러분들 이거 그 제로 바닐라코에서 나온 이 제로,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그 밤 타입이어서 이 셔베트 느낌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, 이 부드러운 이런 느낌 좋고 물 없이 이렇게 얼굴에 문지른 다음에 나중에 물을 약간 조금만 물을 섞어서 얼굴에서 딱 씻어내는데, 제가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요, 씻고 나면은 하나로 다 씻겨지는 거. 이제는 우리가 바쁘고 또 뭐 세안을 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하는 게 아니라 딱 지우고 나면은 영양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 보습의 느낌, 얼굴을 딱 닦고 나서도 하나도 안 당기는 그런 느낌 때문에 저는 정말 이 제로는 클렌저로 강추를 합니다. 뭐 가성비라든지 뭐 이거를 가 저렴해서 쟁여놓고 쓸 아이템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뭐 또 기프트를 많이 줘서 여러 개를 사서 아직도 제가 요거를 쓰고 있고요. 요새, 요새는 요러, 요렇게 케이스가 바뀌어서 어 나와 있어요. 이게 뭐 블루, 또 이렇게 핑크는 오리지널이고요. 이 핑크는 오리지널, 또 뭐 그린에서 약간, 약간 기능이 다르지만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 그냥 저는 그때그때 세일하는 아이템을 사요. 이것도 어느 날은 얘는 지금 purifying인데 뭐 revitalizing이 있는데 얘만 세일을 해서 얘를 샀습니다. 그래서 저는 클렌저로 얘는 강추. 정말 바쁜 우리 일상의 강추. 오늘 저희가 저희의 그 주제는 스킨, 헤어, 네일이잖아요. 어, 스킨, 저 여러분들 이게 그 풀무원 이실린 이게 이천 년도부터 나왔어요. 그런데 어 제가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겠지만 코스메데코르트에서 비슷한 기능이 나오는데 그거는 가격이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비싼데 얘는 한 육만 원 정도로 하루에 두 번 세수를 딱 한 다음에 물기를 다 닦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딱 바르면은 정말 일단 얼굴이 편안하고 뭐 미백 기능, 뭐 주름 개선도 있대지만 저는 이거를 그냥 스킨 대신 사용해요. 이제는 물 스킨을 사용하지 않고 얘를 갖다가 얼굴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딱 바르고 나면은 어, 너무 편안하고 그냥 아, 나 그 수분막을 얼굴에 생성했다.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다 제가 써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이렇게 협찬이라든지 광고가 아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것도 저는 좀 이렇게 떨어질까봐 이렇게 사놓고 쓰고 있어요. 그런데 이게 괜찮은 게 이렇게 사면은 어 제가 뭐 코스메데코르테 너무 좋은 브랜드고 너무 고가의 브랜드죠. 그렇지만 일단 너무 비싸서 얘로 바꿨는데 이제는 용기가 바뀌고 요렇게 폼 클렌저까지 하나 줘요. 그러면은 요런 거는 뭐 여행 갈 때 또 하나씩 들고 다니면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한테 이 스킨 중에는 어, 두 번째로 요렇게 얼굴을 딱 그 세수하고 나서 그냥 제일 처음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르면 얼굴이 참 편안하고 좋다는 거. 그 다음에 스킨에서 여러분들 스킨 케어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선블락이죠. 정말 이 선블락은 저는 아이크림은 안 발라도 선블락은 꼭 발라요. 우리가 자연으로 늙는 건 굉장히 더디돼요. 이 선 때문에, 태양 때문에 우리가 너무 노화가 급격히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또 권해드린 이 선크림, 저 정말 뭐 시실리, 뭐 샤넬 선크림 너무 좋은 거 많이 써봤지만 가성비로 그것들은 너무 비싸고, 정말 이거를 바르면 제가 이거는 저희 집 식구들, 저희 집에 여자들이 많거든요. 정말 꿀템인데 그 애터미에서 나온 선블락인데요. 이게 에스피에프 오십에 지금 에스피에프 오십 그러면은 유브이비를 차단하는 거고, 뭐 제가 기능적인 것까지 여러분께 안 들어갈게요. 또, 어, 피에이 그래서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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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개가 있지요. 이 세 개는 유브이에이예요. 그거는 보통 여러분들이 선블락 안 발랐을 때보다 여덟 배 이상을 또 차단해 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선블락은 정말 제 그 파우치에 언제나 들어가서 운전하다가도 바르고 정말 너무 심하게 <laughs> 바르는 건데, 이거는 색깔이 저는 뭐 얘는 정말 하나에 팔천 원이에요. 그런데 우리 모두가 입을 모아서 하는 말, 어느 것보다도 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제가 뭐 애터미 선전할 마음도 없고, 그런데 저는 이, 이게 어, 이게 하양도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살색으로 발라요. 그러면은 얼굴 톤도 고정이 되고, 그래서 선블락 꼭 바른다는 거. 어, 제가 오늘 스킨은 그냥 이 세 가지로 끝낼게요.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뭐 또 얼마나 좋은 거 많이 쓰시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그 클렌징 크림 있고 선크림 있고 당연히 스킨 토너 있겠죠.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거 이렇게 딱 스킨은 이제 딱 요렇게까지만 하고요. 정말 애터미 선크림은 저희가 가성비 갑이라 그러고 네 개 사면 삼만 원인가 이래요. 그래서 어, 정말 다 그렇게 주위에 여성 친하신 분들 다 그렇게 쓰고 있답니다. 어, 제가 이제 여러분께 넘어갈 주제는 헤어예요. 오늘은 그냥 대략 대략 대략만 얘기를 할게요. 제가 막 이렇게 이런 건 팔천 원짜리 좋다 쓰고 저도 스킨에 대해서 참 가격, 돈을 안 아꼈는데 이제는 헤어에 대해서는 돈을 안 아껴요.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머릿결도 굉장히 가늘어요. 굉장히 가는 머릿결이고, 지금 저는 뭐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서 약간 드라이를 했지만 저는 완전 생머리 있죠. 스트레이트 헤어여서 정말 머리에 대해서 돈은 안 아끼고, 또 뭐 숱이 그렇게 많지는, 적지는 않지만 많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 저는 머릿결이 굉장히 가늘어서 이렇게 쫙 붙을 땐 없어 보이지만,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샴푸까지 좀 제가 쓰는 샴푸 좀 소개해 드릴까 했는데 좋아서 소개해 드릴게요. 그냥 여러분들도 뭐 좋은 샴푸 많이 쓰시지만 저는 이게 르네피테르 머릿결만 반짝반짝한 뭐예요. 머리카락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두피 강화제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두피 클린인데요. 두피 모공 클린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가 scalp, 이 두피라고 얘기가 돼 있는 이유는 이 모공, 모공이 이렇게 늘어지고 더러움이라든지 비듬이라든지 그래서 모공이 딱 끼면 모공이 루즈해져서 머리가 빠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모공이 탄력이 있어야겠죠. 머리도, 두피의 모공도. 두피 강화로 정말 저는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우리가 요즘에 보면은 기능성 샴푸, 그래서 뭐 <laughs> 머리 안 빠지는 그런 뭐 티땡땡부터 굉장히 많은 그 샴푸가 있는데, 그거는 머리를 감고 나면 이렇게 내 머리에 기름기를 너무 쫙 뺀 듯해서 두피는 어떨지 모르지만 머리카락이 너무 막 거칠고 나빠지는 그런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저 르네피테르 저 샴푸, 두피 강화 샴푸는 저거는 거의 십몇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중간중간에 제가 좀 좋아하는 샴푸를 왔다 갔다 해서 쓰지만 기본적으로 쟤를 쓰고 있고요. 저는 르네피테르 나온 그 헤어 중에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. 지금 이거 아스테라, 이 두피 진정인데, 우리가 스트레스 뭐부터 시작해서 공해, 그 두피가 뜨끈뜨끈할 때 이거를 갖다가, 그러니까 막 두피가 빨개지거나 빨개지거나 뜨끈뜨끈 막 열나는 거예요. 그게 제일 안 좋아요. 그거는 머리 백 퍼센트 빠진다고 생각하면 돼요. 저는 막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데가 막 하면 뜩 이렇게 발라요. 어머, 제 머리. <laughs> 어, 스킨도 어느 정도 우리가 커버할 수 있고 다 되는데 헤어만은 커버가 안 될 거예요. 머리는 빠지면 끝이고 안 빠지게 해야지 다시 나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 이거 두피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딱 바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꾹 눌려주면은 이걸 한번 바르면 두피 온도가 삼 도 내려간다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때는 갖고 다니다가 이렇게 좀 막 두피가 뜨거우면 바르는데, 그러면 정말 진정 효과가 있고, 제가 이렇게 어떨 때 보면 두피가 약간 빨간데 얘를 딱 그냥 바르고 자고 딱 일어나면 그냥 두피가 또 색깔이 원 상태대로 이렇게 색깔이 달라진 걸 저는 확실히 봤어요. 그래서 저는 르네피테르에 여러분들 뭐 샴푸 랑 얘는 권해드릴게요. 샴푸는 여러분들 좋은 거랑 이렇게 병행해서 쓰시면 좋아요. 저도 거의 제 포티스헤어를 쓰지만 딴 샴푸 왔다 갔다 하고요. 얘는 꼭 가지고 있다가 언제나 비상용처럼 두피가 뜨거워지면 세럼 같이 바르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헤어 제품 제일 많이 갖고 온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헤어에 가장 관심이 많아요. 사실 피부, 얼굴도 좀 어떻게 해보겠고 네일, 네일도 좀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머리에 제일 관심이 있는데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아윤채에서 나온 동백 세럼 오일이에요. 얘는 가격이 약 칠만 원대인가 팔만 원대 가격 좀 하는데 저는 이거 그냥 아침에 나갈 때 듬뿍듬뿍 그냥 헤어에 언제나 이렇게 발라요. 그러면은 진짜 특이한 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지만 손에 거의 없어요. 그리고 끈적끈적한 느낌도 하나도 없어요. 우리 너무 좋은 세럼들 많죠, 헤어에. 어, 저도 되게 많이 써봤어요. 뭐 제가 왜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 가서도 그런 건 관심 있어서 꼭 써보고 이러는데, 아, 저희 아윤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저 헤어 스타일리스트한테 소개받아서 이렇게 쓰기 시작한 제품인데 참 좋아요. 어, 그 다음에 바이오메드, 이것도 단백질이래요. 우리는 여러분들 일단 단백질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. 어, 이것도 그냥 저 나갈 때 헤어에 그냥 <laughs> 이거는 뭐 샤워하고 젖어서도 괜찮고 저 이렇게 막 잘 발라요. 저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 헤어는 우리의 정말 가장 중요한 <laughs> 그런 <laughs> 템이어서, 근데 이것도 저는 좋은 것 같아서 이 바이오메드도 여러분께 권해드리고, 이건 거의 다 써서 이제 없어요. 또 사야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머릿결도 중요하고 머리카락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께 제가 이렇게 그 헤어 제품 뭐 너무너무 많지만 오늘은 좀 이렇게 대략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요. 헤어 마지막으로 얘기할 거는 린스는 쓰지 마세요. 린스는 특히 린스 같은 경우 두피에 닿으면 끝인 게 그게 실리콘이 많아서 두피를 다 닫아버리기 때문에 린스 쓰지 마시고 컨디셔너 쓰라는 거. 컨디셔너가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단백질 성분이기 때문에 컨디셔너는 두피도 괜찮아요. 어, 린스는 이, 뭐 린스 쓰시는 분도 물론 계시겠지만 린스 쓰시려면 컨디셔너, 컨디셔너 그리고 뭐 어떤 분은 뭐 일주일에 몇 번만 써라 그러는데 그거 일주일 다 쓰셔도 돼요. 그리고 저는 머리를 거의 everyday 감아요. 왜냐하면은 클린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 머리 같은 경우는 어떤 분은 뭐 너무 자주 감으면 나쁘다 이러는데 보통 이렇게 그 전문가들이 얘기할 때는 everyday 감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하고, 저도 제 생활 패턴에서는 에, 그 머리를 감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머리 감고 두피 안 말리고 자는 거는 저는 항상 저녁에 샤워를 해요.
두피 꼭 말려야 되는 거, 그냥 시간이 없다고 머리카락은 안 말려도 되지만 두피 여러분들 꼭 말리고 주무시라는 거 얘기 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제가 어, 요 로벡틴 요 오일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저도 이거를 얼, 이거는 얼마 전에 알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. 저희가 왜 헤어 스킨 네일이라 그랬죠? 얘는 스킨도 되고 헤어도 되고 네일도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보통 이 로벡틴 이 오일 같은 거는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, 저는 이거 네일에 이렇게 잘 바르고 있어요. 그리고 아까 그 뭐 까멜리아 이런 동백꽃 오일 이거 남은 것도 이렇게 꼭 남은 건 네일에 발라서 네일 케어를 하고, 얘는 지금 대용량으로 굉장히 핫템입니다. 헤어 스킨 네일에 다 좋고, 어 뭐 네일, 지금 제 헤어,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영양 크림이든 뭐 로션이든 이런데 한, 한 방울 정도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이 피부에도 너무 좋다 그래요. 네일 에센스 포켓펜인데요. 저는 이거 그냥 가방에 넣어갖고 그 화장품 파우치에 넣어서 차에 <laughs> 차를 타고 가다가 뭐 빨간불이 걸렸다든지 이러면 이렇게 잘 바르고, 또 뭐 누구 시간 있을 때마다 이렇게 네일에 바르고 있어요. 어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막 네일도 좀 케어를 안 하면 뭐 네일 각질도 많이 일어나고 또 이렇게 막 세로줄이 네일에 생기잖아요. 정말 듬뿍듬뿍 발라주는 그런 또 저의 그 네일 어, 케어하는 네일템입니다. 요런 거는 간단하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어, 닥터 완더 어, 네일 포켓펜이에요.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수시로 바르면 어, 네일에 참 좋다는 거. 어, 그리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손톱을 만약에 여, 여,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니큐어 같은 거 안 하셨을 때 좀 짧게 자르시는 게 그 손톱 건강상도 좀 좋지 않을까. 물론 뭐 기르고 싶으신 분들은 길러도 되지만 그랬을 경우에는 좀 손톱까지 가는 영양이 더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거 그냥 미국이라든지 여행 가면 꼭 사서 먹는 헤어 스킨 네일. 정말 저는 이거 하루에 막 두 개, 세 개씩 언제나 먹는, 먹고 난 그냥 안심이 돼요. 아, 내 헤어에, 내 스킨에, 내 네일에 좀 더 관심이 간다 그러는데, 요게 요렇게 거미베어처럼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맛도 되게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먹는데, 제가 이거를 지금 먹으면서 왜 보여드리냐면, 제가 이거를 사면서 아, 나 진짜 꼭 먹어야지 그랬는데, 여러분들 제가 이거 사이트 한번 남겨 놓을게요. 제가 볼 때 한국엔 없고 대행 구매를 해서 그 코스코에서 판매를 하는 건데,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, 오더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이거를 갖고 온 이유는 이거 똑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헤어 스킨 네일이에요. 근데 이거 사면 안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색깔, 아, 색깔 보이시나요? 이거 하루에 두 알은 못 먹어요. 색깔부터 딱 보자마자 어머, 이렇게 야광 칼라에 이런 알약 정말 한, 한 하루 이틀 먹고 못 먹었어요. 왜냐하면은 먹으면서 너무 부담스럽고, 사실 저는 이렇게 알약을 많이 안 먹어서 그런지 요런 알약은 하루에 정말 일주일도 못 먹어요. 그렇지만 얘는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구매하실 때 큰 용량 구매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, 정말 저 이거 맞아 먹을게요. 제가 제일 관심 있는 헤어, 스킨, 네일. 아마 여성분이라면 제일 관심이 있으실 헤어, 스킨, 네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. 어, 여러분들 좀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떤 분들은 어머 나 저거 먹고 있어, 나 저 샴푸 쓰고 있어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, 어떤 분들은 또 본인이 가지고 계신 거에 만족도 있으실 수 있는데, 오늘 새로운 아이템 혹시 보신 거 있으면 한번 적극 추천드릴게요. 정말 저는 거의 뭐 십 년 넘게 너무나 애정하는 그런 템들이어서, 물론 저도 유행하면 뭐 이렇게 좀 사봐요. 그렇지만 끝, 끝까지 저랑 좀 남은 이런 아이템들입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지완의 영상 보시고 좋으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어, 좀 지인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릴게요. 넥스트 어, 아이템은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완스픽 지완이었습니다.